안녕하십니까. MBC 경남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양의지 선수가 다시 두산 베어스의 유니폼을 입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양의지 선수를 이번 에프에이 시장 최우선 목표로 삼았지만 결국 주전 포수를 내주게 됐는데요. 계약 기간은 사 플러스 이 년 총 백오십이억 원으로 에프에이 사상 역대 최고 금액입니다. 당장 주전 포수와 사 번 타자를 잃은 엔씨 다이노스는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고 외부 영입으로 공백을 메워야 하는 상황인데요. 왜 야구계에 성적은 단장 책임, 관중은 감독 책임이란 말이 있습니다. 단장은 스토브리그 기간과 새 시즌 동안에 팀이 더 강해지도록 세팅을 해야 하고 감독은 경기장에 찾아온 관중들의 가슴 속에 불을 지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과연 엔씨가 다가오는 시즌 더 강해진 모습으로 팬들의 가슴에 불을 지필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좋은 아침에서는요. 거제시 의회가 대우조선 책임경영 건의안을 채택했다는 소식을 짚어보고요. 슬기로운 노무생활에선 박윤정 노무사와 함께 고용 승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삼십일 분 사십삼 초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정보센터 나와주세요.
네. 네, 오늘 사고 소식 많습니다. 삼 호로 석전 지하차도 지나 서마산 나들목 사거리 방향으로 여전히 정체되고 있는데요. 석전 지하차도 출구 지난 지점에서 약 삼십 분 전에 화물차 추돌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 처리 중이지만 그 여파가 오래 남아 있습니다. 도로가 미끄러우니까 속도 줄이면서 안전 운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방도 천이십 호선 장유에서 창원터널 방향으로 출근차 늘면서 제속도 내기 어렵습니다. 창원터널 지나서 성주광장으로도 서행하고 있습니다. 삼 호 광장에서 안민터널 성산 방향으로도 터널 입구에서부터 속도 줄이고 있습니다. 양 어, 줄이고 있습니다. 진주 대신로 선학사거리에서 진주 중앙고등학교 방향 좌회전 신호 두 번 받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출근길 교통정보였습니다.
예, 남선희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MBC 경남 라디오 유튜브 공식 채널 엠박스에서 실시간 방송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엠박스 찾아오셔서 댓글로 의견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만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진주에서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테마공원에서 힐링하고 복합 문화를 즐기며 박물관에서 배우는 일상. 이곳은 예정된 백년 문화공원으로 센트럴파크 라이프를 선사하는 백년 문화공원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십일월 오픈 예정. 공오오 칠오구 사사이이 극동건설.
백오만 제곱미터 공원과 단지 앞 초등학교로, 약 사천 세대 신주거타운으로, 중도금 무이자, 전매 무제한, 합리적인 분양가로, 길 하나로 만나는 프리미엄의 차이.
생활은 더 높게, 가치는 더 크게, 부담은 더 낮게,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 견본주택 개관 중.
일육육일 삼공공육 아이에스동서.
잘 만든 우리나라 녹차 마셔봤나? 우리 하동에 차 만드는 곳이 백 곳이 넘습니다. 천년 동안 차를 이어온 하동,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서 차 한잔 하입시다.
이공이삼 하동 세계차 엑스포.
전국 유일 승강기 전문가 양성 특성화고가 어딘지 알아?
승강기 산업의 핵심 인력을 키우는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 한국승강기대학, 거창 승강기밸리가 함께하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가 핫한 이유가 있었구나. 최신 기숙사까지 있으니 <laughs> 걱정 끝!
비대면 생활 방식이 확산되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관계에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끝났지만 아직 세상과 거리를 느끼는 청년들. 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세요.
잘 지내지? 그냥 못 본 지 오래돼서.
마음을 여는 열쇠는 우리의 작은 관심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 경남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예산결산기금심사소위원회 위원장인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은 당초 정부안에서 반영되지 않았던 부전 마산 복선전철 전동차 도입 설계비 예산 십억 원, 거가대로 통행료 제도 개선을 위한 용역비 오억 원을 국토위에서 증액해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가덕도 신공항 기본설계 착수비 십억 원, 양산 사송역 환승센터 구축 지원 백삼십삼억 원도 통과시켜서 국토위 전체 회의를 앞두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상남도 삼 차 추경 예산안이 도의회 예결특위 심사에서 기정 예산보다 이백이십억 원 증액됐습니다. 특히 태풍 힌남노 피해 복구와 관련한 국비 증액분 백이십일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예결특위는 또 정부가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제도를 개편해서 대학 지원에 나선다고 발표한 만큼 도내 대학에 보다 많은 예산을 지원하도록 노력할 것을 주문하는 등 서른 건의 부대 의견을 달았습니다.
김경수 전 도지사가 오늘 열리는 법무부의 십일월 정기 가석방 심사 대상에 포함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법무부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 가석방 결정이 나면 수형자들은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거쳐서 오는 삼십 일에 출소합니다. 김 전 지사는 지난해 칠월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이 확정돼 재수감됐고요. 이전에 법정 구속된 기간을 포함하면 내년 오월 만기까지 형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를 채웠습니다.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 노동조합협의회는 경상남도가 소관센터 아흔아홉 개 중 여덟 개를 폐지하고 일곱 곳을 세 곳으로 통합한다는 방침에 대해 분명한 이유와 내용을 설명하고 해당 기능을 행정에서 어떻게 추진할지, 노동자들에 대한 고용대책은 무엇인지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경상남도는 기능의 실효성, 수행사업의 중복이나 완료 여부, 지원 예산의 적정성에 초점을 두고 검토해서 관련 예산 오십구억 원을 감액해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거제시 의회가 지역 대표 기업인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는 한화그룹의 책임 경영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이 건의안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이를 대표 발의한 거제시 의회 노재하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이 한화가 대우조선해양 인수에 나섰다는 뉴스가 한동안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예. 대우조선해양이 한화그룹이 매각되는 수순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한화그룹은 지난 구월 이십육일 이조 원 규모 유상증자로 대우조선해양의 경영권 지분을 인수하는 조건부 투자합의서를 산업은행과 체결했고요. 이어 시월 십칠일에 한화그룹이 최종 인수 예정자로 선정되고 지난 십육일에는 한화그룹 인수단 관계자들이 대우조선 옥포조선소로 첫 현장 실사에 나서 대우조선 지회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한화 측은 대우조선의 의료가 요구에는 인수협상 참여 보장 등을 수용할 뜻을 밝혔고요. 또한 현상지사 저지를 공언했던 노조도 인수작업에 최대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실사작업을 벌인 뒤 이달 말 최종 투자자로 선정 본계약을 체결할 전망입니다. 이후 기업 결합 심사와 방산업체 인수 승인 절차 등을 거치고 나면 내년 상반기에 최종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예, 이 전화 연결 상태가 다소 좋지 않다는 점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그동안 뭐 다른 기업들도 인수를 많이 추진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과정이 워낙 순탄치 않았기 때문에 뭐 기대와 우려가 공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조선소가 위치한 거제시, 거제시 안에서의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대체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대체로 환영을 하고 계시고, 예,
앞, 예. 거제시는 앞서 입장문을 발표했고요. 대우조선이 새로운 경영 주체를 만나 오랜 부침과 방황을 끝내고 국가와 지역경제 중심으로 지속가능 성장 기반이 마련되기를 바란다며 협조의 뜻을 밝혔습니다.
예,
또한 대우조선해양을 올바른 매각을 위한 거제 범시민대책위원회 상공회의소 등도 지역사회단체와 정치권에서 대우조선이 재도약하고 거제 경제가 다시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대우조선의 주인 찾기가 반드시 필요한 점에 상당한 기대감을 표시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예. 그럼 이번 건의안도 그런 기대감을 담아서 작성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건의안에 이제 좀 어떤 의도를 담아서 좀 작성을 하셨는지 그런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대우조선 그동안 산업지배체제하에서 독립적 책임 경영이 미흡했습니다. 신속한 의사결정이라든지 알앤디 투자에 많은 제약을 받아왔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인 기술 개발도 미래전략 수립 등에서도 한계를 보여왔습니다. 대우조선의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는 재무라든지 경영 역량을 갖춘 민간 기업을 통한 주인 잡기가 반드시 필요했고요. 그런 점 때문에라도 저희 거제시의회 또한 한화그룹의 대우조선 해양 인수 추진에 대해서 주민과 함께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한화가 대우조선의 재도약과 지역 발전의 통큰 투자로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희망을 제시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건의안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니까 지역 조선산업 생태계 안정적인 유지 기반 마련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에 현대중공업 매각 시도가 있었습니다. 유럽연합에서 올해 초 최종 불승인 결정이 내려지면서 지역사회가 참으로 큰 생채기만 남겼습니다.
예.
당시 현대중공업 대우인수 추진에 대해서는 노동자나 시민들이 격렬한 반대를 했습니다. 바로 구조조정에 따른 실업과 지역경제의 위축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우조선해양은 거제시를 포함해서 경남에만 천이백여 개 협력사와 기자재업체의 산업 생태를 이루고 있고 수십만 명이 고용되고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거제와 경남 경제를 든든히 뒷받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대우조선해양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고용 안정 및 협력사 동반 성장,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조선산업 생태계 기반의 안정적 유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 건의안 또 보니까 본계약 체결 이후에 대우조선 노동조합 사 대 요구안에 대한 협의 테이블 마련이 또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예.
노조의 사 대 요구안은 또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노조의 사 대 요구안은 당사자 참여, 구성원의 고용보장, 노조 및 단협 승계, 지역사회 발전 투자 계획 등을 담고 있고요. 한화의 대우조선 인수에 쏠리고 있는 노동자와 거제 시민들의 이해를 반영한 내용입니다.
예.
한화가 본계약 체결 전에는 법적 지위가 사실상 없고요. 당사자 접촉을 금지하는 조건부 투자계약 때문에 노조 측하고 공식적 입상이 어렵다는 입장 내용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해하고 있고요. 이번에 한화 노, 그러니까 노조를 찾아서 본계약을 체결한 후에 한화와 대우조선 노조측이 협상 테이블을 마련하기로 이렇게 합의한 것에 대해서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이후 이 과정을 통해서 노조와 한화가 진솔한 대화 협상을 통해서 상호 협력과 상생의 모델을 만들어내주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한화가 새 주인이 되면 이 조선업의 하도급 저임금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조선업계 고질병인데 이번에는 이 하도급 저임금 구조를 좀 개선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를 염원합니다. 조선업이 사내하청 노동자들의 생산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현재 수주가 늘고 성과가 인상되면서 조선시장은 회복되고 있지만 고강도 저임금에다가 고용 불안에 사대보험 체납 등 다단계 하청 고용 문제 때문에 노동자들이 떠나면서 조선산업 현장에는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청업체 노사 모두가 이 문제의 원인은 낮은 기성금, 원청의 갑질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고용구조를 갖추고 기업도 경쟁력을 찾아갈 수 있는 정책 대안 마련이 시급합니다. 정부도 적극 나서야 하고요. 이번에 대우조선을 인수한 한화그룹 또한 조선협력사 노동자 임금, 고용, 노동조건 개선과 조선 하청지의 손배소 문제 해결에 특히 사회적 대화와 중재 노력에 적극 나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건의안을 이제 어디로 보내서 협력을 요청을 하시는지 이와 덧붙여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십일 일 날 만장일치로 책임 경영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한화그룹, 산업통상부 장관, 산업은행 은행장, 그 다음에 대우조선 해양에 보낼 것입니다. 한화의 대우조선 해양 인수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인수를 통해서 대우조선이 세계 일 등 조선기업으로 다시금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화의 대우조선 인수가 노동자, 거민제 시민 모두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를 통해서 한국 조선의 지속적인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뭐 말씀해 주신 부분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뭐 정부, 기업, 지역사회가 힘을 모아야 할 텐데 거제시 의회에서도 계속 힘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제시 의회 노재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슬기로운 노무생활 시간입니다. 사업장에서 경영상의 이유로 영업을 양도하거나 자산을 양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이제 사장이 바뀌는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노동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뭘 알고 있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박윤정 노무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상황이 쉽게 보면은 회사 사장이 바뀌는 거잖아요.
네네.
예, 앞서 뭐 전환을 했던 그 한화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매각하면 이제 인수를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노동자 입장에서는 뭐 계속 같은 상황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이게 어떤 상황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이게 만약에 영업 양도가 되면은 고용 승계가 되고요.
예,
단순히 자산만 이전되는 경우라고 하면 고용 승계가 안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영업 양도는 어떤 거냐 하면 기존의 인적 물적 조직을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일, 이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영업의 동일성이 어떤 유지되느냐를 판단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음,
그래서 종래 영업 조직이 그대로 인정 유지되면서 그 조직의 중요한 일부로 기능할 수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사실 판단합니다.
예,
예, 그 구체적인 사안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건데 보통 시설도 양도하고 대다수 근로자들도 이전되고 회사의 채권 채무들을 그대로 이전했다고 하면은 영업 양도로 보고요. 영업 양도로 판단이 되면 근로관계가 이제 양수인에게 포괄적으로 승계되기 때문에 기존 취업 규칙이나 근로계약서, 단체 협약 등이 그대로 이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영업 양도를 하게 되면 양도를 받는 회사, 그러니까 이제 새 사장이 들어와서 노동자를 뭐 누구는 데려가고 누구는 안 데려가고 이렇게 선별해서 데려갈 수가 없다는 거죠.
예, 포괄적으로 이전하기 때문에 선, 선별이 안 되고요.
예. 아하.
그 양도 당시에 재직하고 있는 근로자는 모두 승계가 되고요. 특정 근로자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제 양수받는 회사 입장에서 저 근로자 불편하다.
음.
이제 난 저 근로자를 안 받겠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건 해고에 해당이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근로기준법상 이제 해고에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고용 승계가 된다는 거는 앞전 회사의 근속기간이나 이런 걸 다 인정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퇴직금이나 연차 같은 거를 계산을 할 때도 양수받는 때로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라 애초 당시에 내가 양도받는 회사에 입사했을 때를 기준으로 퇴직금이나 연차 등을 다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근로자가 어 이제 퇴직을 했는데 양수받은 회사에서 퇴직을 했는데 퇴직금을 못 받았다.
음. 예.
그런 경우에는 뭐 양도받은 회사에서 일했던 기간과 양수받은 회사에서 일했던 기간을 각각 따로 이제 청구를 하는 게 아니라 다 합산해가지고 마지막 퇴사했을 때 그 회사를 상대로 퇴직금 체불이나 임금 체불 등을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이, 사실 좀 단어가 어려워가지고, 예.
어려워요. <laughs> 네.
완전히 이해되는 건 아닌데 어쨌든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식당이 같은 식당으로 이전을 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기존에 받았던 임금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대로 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제, 아니요. 그게 제가 사건을 하다 보면은 지금처럼 간판은 그대로고 시설은 그대로 쓰는데 사장이 와서 새로 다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사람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예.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데려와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근로자들을 나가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근로자들은 내가 일하던 회사의 간판도 그대로고 뭐 시설도 그대로니까 이거 영업 양도돼서 나 당연히 고용 승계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 어, 영업 양도라는 게 그냥 단순히 그런 시설을 그대로 쓴다고 해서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이 사람이 양수받는 사람이 이 사람 기존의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인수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양도 양수 계약서를 썼는지 안 썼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음. 예. 예.
그럼 기존에 기존에 거래하던 거래처도 내가 다 받고 만약에 기존 거래처와 당신이 못 준 뭐 그 금액이 있다.
예.
그럼 내가 그것도 다 떠안을게.
아.
이러면 채권 채무 모든 걸 내가 다 떠안을게.
예.
이렇게 해야 영업 양도로 인정이 되고요. 단순히 이제 그냥 간판을 그대로 쓴다. 그냥 뭐 그 있던 뭐 식기 도구들을 그냥 그대로 쓴다. 그런 것만으로는 영업 양도로는 인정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상황 따라 좀 많이 다를 수가 있겠네요.
예, 근데 대개의 경우는 우리가 그냥 소소하게 일반 대기업이나 이런 경우에는 뭐 명확하게 엠앤에이 합병 계약서 뭐 이런 걸 쓰잖아요.
예. 음. 네.
근데 대개 이런 식당이나 작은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영업 양도로 거의 인정받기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현실적으로 그런 어려움들이 있군요.
네. 네, 현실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 아파트에서 관리 용역 업체를 변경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새로운 관리 업체가 와서 그 아파트에서 일하고 있던 노동자들의 고용을 승계해야 하는지, 그러면 그 상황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이게 아파트에서 만약에 기존의 A 업체와 이제 위탁 관리 기간이 끝나고 새로운 업체 B와 이제 계약을 하면 기존의 A 업체와 B 업체는 완전 별개의 업체예요.
예. 예.
그래서 B 업체는 그냥 아파트랑 계약을 새로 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A 업체의 근로자를 고용 승계할 의무가 법적으로 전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어, 내가 지금 한 근무 장소에서 수년간 근무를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A 업체와 근로계약을 했고 끝나고 나서 또 B 업체와 근로계약을 했고 또 끝나고 나서 C 업체와 계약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거든요.
음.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각각의 이거는 내가 새로운 신규 계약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는 회사와 회사, 회사에서 어, 그 근무 오래 하셨으니까 우리랑 또 계약합시다.
음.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신규 계약이다 보시면 됩니다. 고용 승계가 아니기 때문에 매년 퇴직금 정산하고 연차수당 다 정산해서 고용보험 또 퇴직 처리하고요.
아. 새로 계약을 맺는 거네요, 그냥. 예.
그다음 새로 들어오는 회사와 또 고용을 다시 고용보험 다시 가입을 하고 다시 입사 일 년 차부터 계속 신규로 계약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기존에 아무리 오래 일하셨다고 하더라도 한 장소에서 고용 승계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제 부당해고를 주장할 수 없는 경우도 있겠네요.
네. 전혀 없죠. 예, 당연히 들어오는 회사 입장에서는 우리는 뭐 데리고 올 수, 이- 데리고 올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나가주세요 하면은 그 사람을 상대로 법적으로 부당해고나 이런 걸 청, 청구할 수가 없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법적으로 보면은 노동자들이 한 사업장에서 비슷한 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하여튼 그런 일을 이 년 넘게 근무를 하면은 이제 정규직 전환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네. 그쵸. 보통은 이제 기간제로 이 년 이상을 하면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됩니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로자들이 내가 여기서 경비원으로 이 아파트의 경비원으로 한 지금 사, 오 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음.
그래 해가지고 이제 내가 이 년이 넘었으니까 이거 당연히 나는 무기계약자가 아니냐.
음.
근데 왜 이제 와가지고 나한테 그만두라고 하냐. 이제 요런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실제로 어 이제 어떤 근로자분이 어 나는 이제 한 장소에서 사, 오 년 근무했는데 나 이제 그만두라고 하는 거는 부당해고다.
음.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소송을 한 적이 있어요.
예.
최근에. 근데 이제 대법원에서 판결을 한 게 뭐냐면 어 그 해당 근로자가 한 장소에서 근무하는 동안에 벌써 용역업체가 두세 번이 바뀌었어요.
예.
그러면은 그 두세 번이 바뀔 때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다 신규 계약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다 이거는 이제 이 년 한 업체와 이 년 이상을 근무한 사실이 없다.
예.
그래서 아무 그 한 장소에서 아무리 사, 오 년을 근무했다 하더라도 어, 당신은 무기계약 신분이 아닙니다. 당연히 새로 들어온 업체에서는 계약 종료할 수 있습니다라고 판결을 했어요.
예. 그러면은 아파트에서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다가 관리가 어려워졌어요.
네. 음.
그래서 일방적으로 위탁 관리하는 경우, 그러니까 돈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위탁 관리할 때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고용 승계가 안 되는 겁니까?
네.
한 짧- 짧게 좀 정리해 주세요. 예.
네, 이게 원래 자치관리하다가 위탁관리 맡기는 거는 이제 인력 관리하기가 이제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나 제삼자에게 그냥 관리를 맡기는 경우인데요.
음.
만약에 기존에 있던 근로자들이 뭐 무기계약직으로 뽑아놓고는 갑자기 위탁관리했으니까 우리랑 고용이 끝났습니다. 그냥 그쪽이랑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돼버리면 부당하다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기존의 관리소 인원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관리소 직기 등을 그대로 쓰면서 인적 물적 동일성 인 동일성 유지하면서 이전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기존 자치관리하다가 위탁관리로 변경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고용 승계해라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행정해석이나 이런 거 보면은. 예, 그래서 또 더구나 만약에 그 이제 아파트에서 직원들이 급여를 직접 지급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흠.
어, 그래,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본인 그 근로자들 급여 수준을 그 위탁 관리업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어, 그 아파트에서 직접 결정을 하고 인사 노무 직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뭐 인사 조치하는 것도 관여하면은 실제 사용주를 입대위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입, 그 용역업체가 변경되는 경우에는 에도 고용 승계가 보장될 수 있어요.
예. 예.
네.
아이, 좀 많은 노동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슬기로운 노무생활 박윤정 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